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SNS 큰 난리 났다. 수백만 개 댓글 남겼다. 이찬원 계정 블럭할 수밖에 없다. 무슨 일 생겨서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 신부모님 카페 개업 이후 꾸준한 인기를 과시라도 하듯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높은 위에 올랐다. 축하말과 축하 선물 많이 받았다. 이찬원 SNS에서 수백만 개 축하 댓글 남겼다. 이찬원 계정 당분간 활동 중지되었다. 다른 뉴스. 이찬원이 자신의 패션 센스에 대해 솔직 고백했다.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이찬원 랜덤 문답을 해보았습니다. 라는 영상을 통해 팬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이찬원은 잘 입는 옷 스타일은? 이라는 질문에 잘 입는 의상이 없다. 제가 옷을 진짜 못 입는다고 솔직 고백하며 주로 저는 차려입는 걸 좋아해서 깔끔하게 차려입는 정장 스타일을 자주 입는다. 저는 그게 잘 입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그렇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찬원은 밥블레스유에 출연했을 때 미스터트롯으로 친해진 동갑 친구들인 쥐띠즈 모임이 있다. 요즘 시국이 이렇다 보니 마스크, 모자를 쓰지 않냐. 그렇게 하고 애들을 만나면 저한테 연예인병 걸렸다고 그런다라고 밝히며 원래 슈퍼에 라면 사러 나갈 때도 씻고 렌즈 끼고 머리도 하고 나갔다며 평소 치장하는 타입이라고 전했다. 임영웅, 이찬원에게 생일 선물로 풀코디 의상 선물. 하지만 이찬원은 옷 입는데 관심 없다고 말할 정도로 그다지 패션에 신경 쓰지 않는 편이다. 이찬원은 지난 생일에 임영웅으로부터 옷을 선물 받았다. 임영웅은 바지 두 벌, 니트, 재킷 등 풀코디 의상을 선물하며 따뜻하게 입어. 이상한 신발 신지 말고 라며 이찬원의 스타일에 신경을 써주었다. 이에 이찬원은 우와 아내까지 다 코디해줬네라며 감동했다. 평소 임영웅의 찐팬임을 강조해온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첫 영상을 촬영할 때 임영웅이 선물한 옷을 풀코디로 입었다. 이찬원은 영상 촬영을 하며 생일에 임영웅 씨가 선물해준 옷이다. 이 자리를 빌어 임영웅 씨 감사합니다고 고마움을 전했다. 이찬원 김희재가 추천하는 승리를 부르는 노래는 지난 19일 TV조선 미스앤 미스터트롯 유튜브 채널에는 이찬원과 김희재의 100점 무패, 승리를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번 영상 속 이찬원과 김희재는 승리를 부르는 노래를 추천했다.
이찬원은 아리랑 목동, 징기즈칸, 일라겠네를 추천했고 김희재는 빠라바빠, 누나가 딱이야, 멋진 인생을 추천했다. 이와 같은 그들의 선곡은 네티즌들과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해당 영상은 TV조선 미스앤미스터트롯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다. 한편 대세 트롯맨 이찬원 김희재의 첫 단독 웹예능 플레이리스트는 인기 고공행진에 힘입어 TV 정규 편성됐다. 플레이리스트는 TV조선 인기 예능 뽕숭아학당 방송이 끝난 밤 12시에 시청자들을 찾아간다.